찾아가는 유랑극단 궁전의 여인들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제26회 양천구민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일상 속 예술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찾아가는 유랑극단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선정된 우수작품 중 궁전의 여인들 공연이 해누리타운 해누리홀에서 열렸습니다. 그 소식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13일 찾아가는 유랑극단의 궁전의 여인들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1999년 새로운 밀레니엄 시대에 대한 희망보다는 IMF로 인해 좌절해야만 했던 대한민국 서민들의 삶을 그려낸 연극인데요. 공연을 관람한 구민들은 시대의 아픔에 공감하고 휴머니즘을 통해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양천구는 구민들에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지난 16일 양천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제26회 양천구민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많은 인사와 구민이 참여한 이번 기념식에서는 타인의 귀감이 된 개인 및 단체를 선정해 양천구민상을 시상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또한 김수영 양천구청장의 기념사와 국내외 자매도시에서 보내준 축하 영상 상영, 구립합창단의 축가로 양천구민의 날을 기념했습니다.
다 함께 행복한 양천을 위하여 50만 양천 구민과 함께 뚜벅뚜벅 힘차게 다시 나아가겠습니다.
구민의 날 기념식을 계기로 지역 주민들이 따뜻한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기 바라며 앞으로 구민들이 행복하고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해누리 열린 육아방을 아시나요? 최근 미세먼지, 오존 등 기후변화로 실내 놀이공간 수요가 많아짐에 따라 양천구에서 조성한 공공형 실내 놀이공간인데요. 해누리타운 3층에 위치한 해누리 열린 육아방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운영하며 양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이용 예약이 가능하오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카드뉴스를 끝으로 양천 주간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